안녕하세요. BAC 리더 김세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BAC 최고고령자 현미입니다.
자, 오늘은 어제 저녁에 위성지도를 막 찾아보다가 영천 산속에 있는 한 소류지로 나와봤습니다. 일단은 배스가 있다는 걸 확인을 했고요. 일단은 이제 좀 깜깜할 때 도착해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식구들이 던져서 배스 이제 짜치들을 손맛을 봤는데 이제 날도 밝아졌고 촬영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. 형은 오늘 어떨 것 같아요?
렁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고기가 잘 나와줄지 모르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도 렁크를 찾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파이팅!
화이팅!
시작은 chatterbait, 그리고 조금 더 수온이 오른다 싶으면 stick bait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
자, 저는 two tackle, 일단 야마데스, 자, 그 다음 spinnerbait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자, 낚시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
과연 네 가지 채비 중에 어떤 채비에 먼저 반응이 올지 궁금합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spinnerbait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아, 환희가 다 잡아서 없어.
생물 들어고 하니까 그쪽으로 아주 좀 붙어있는 모양. 아, 김한이가 다 잡아서 간다.
내 탓을 한다고?
그래. 촬영을 해야 되는데 혼자 촬영 시작도 전에 3자 중반급 4자 되는 아이들을 혼자 3마리 잡아버렸어요. 그리고 안에 있는 동생도 짜치를 2마리 잡았답니다.
와! 와! 오, 힘 좋아. 힘 봐, 힘 봐. 우와. 우와. 오! 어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베이트 아작났어. 이거 봐요. 어떡해. 어떡해. 제 바늘 물고 갔는데. 와.
오늘 안으로 들어간다. 생각보다 안 나와주네요. 시작한 지는 좀 됐는데 이쪽으로, 이쪽 라인으로 chatterbait를 바이브레이션처럼.
바이브레이션. 가슴 아파도.
쓸데없죠?
아따, 고기 좀 잡았다. 비린내 좀 난다.
<laughs> 재수없죠?
<laughs> 좀 잘 잡아봐요.
혼자 다 잡아놓고 떨죠? 수초였죠? 입질인 줄 알았죠?
또 따라온다, 따라온다.
어, 신해 씨.
뻥 아닌데? 진짜 따라왔는데?
진짜가. 이제 저도 spinnerbait로 바꾸겠습니다. Chatterbait에 입질이 없습니다.
어? 어디서
배스들이 어디 갔을까요? 텍사스로 발 앞에 수초를 한번 뚫어볼게요.
한춤! 해!
지금 폴링 바이트를 받았는데 확실히 못 먹었어요. 청태가 두껍네요, 생각보다. 근데 배스가 아니라 가물치 같습니다. 가물치 안 나와도 되는데 씨. 무서워서 못 잡겠어요. 여기에서 바이트 들어와야 안 나오죠?
요게서 바이트 안 나오죠? 요게 오케이, 나이스. 아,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. 아쉬워요, 아쉬워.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야, 그랜드 3 자크를 먹고 나온 3자도 안 되는 배스. 아주 잘 들어갔죠? 저기서 한 마리만 나와주면 되는데 큰 씨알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엣지 라인에서는 스테이 천천히. 아마 저 안에 몇 마리가 있을 것 같은데 힘들다. 낚시 정말 힘들어 너무. 와, 이게 안 나온다고. 우리가 배스를 잡는 게 아니고 씨, 배스가 우리를 잡습니다. 배스들이 미쳤습니다. 안 나옵니다. 와, 잠깐 한 마리 나오자 인간적으로. 없어요.